부메랑 얻었고요. 이제 메탈맨 갈 차례네요. 갑니다. 메탈맨입니다. <clears throat> 아이, 정겨운 맵. 갑니다. 캔은 먹어주는 게 인지상정이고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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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그만. 오케이. 저 이제 꺼야 되네요. 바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저녁 시간에, 메가맨은 저녁 시간에 달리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뭐야. 집중해. 오케이, 회복하고. 자, 넘어갑니다. 오케이, 생명. 뭐야? 막 좋은 거 막 줘. 갑니다. 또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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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잉. 점프! 자, 저 에너지 먹고 가죠. 좋구요. 자, 갑니다. 자, 후딱후딱 보스깨로 가죠. 내려와. 내려와. 회복하고요. 약간이지만 회복하고요. 자, 다행히 무척 강력하죠. 으이짜. 자, 두 방이면 터지고 회복하면서 지나갑니다. 한 방. 아, 저거 어디다 날리는 거야 저거는 도대체. 넘어가서 2번으로. 자, 이런 식으로 에너지캔 먹어주고요. 우후!
아, 이걸, 야, 이거 맞지마, 이런 거. 야, 보스 방해 이제. 아닌가? 오케이, 세이브. 완벽합니다, 완벽합니다. 자, 패턴 알지만 피가 없으니까 한번 하죠, 그냥. 자, 높게 뛰면 3방, 중간으로 뛰면 2방, 낮게 뛰면 1방. 까비. 저 굼벵이는 퀵 쓰면 죽어요. 아, 그 밑에 땅에 기어다니는 애들 퀵이 뭐 만능이네요, 거의. 자, 퀵으로 마무리하러 가겠습니다. 메탈! 아, 짧네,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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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거죠? 이것이 패턴. Clear. Get equipped with Metal Blade. Metal Blade 얻었습니다. Metal Blade. 갓 아이템이죠. 갓 아이템.